안녕하세요. IT공작실 기기덕후 기덕 OJ입니다. 지난번 리뷰했던 BIA M2 오픈형 블루투스 이어폰 나눔 이벤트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응모해 주셨고요. 자, 영상 주소 등록하겠습니다. 유니크한 코멘트 155개 나왔고요. 자, 155분 중에서 한 분 추첨하겠습니다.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 확인이 되셔야 된다는 거. 자, 오늘도 내가 좋아. 매번 좋은 영상과 리뷰로 구독자와 소통하여 번창하여 주시길 바래요. 앞으로 꽃길만 걸으세요. 감사합니다. 자, 구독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IT공작실 구독 확인되셨습니다. 오늘도 내가 좋아. 감사합니다. IT공작실 OJ도 오늘도 내가 좋아님이 좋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BIA M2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알려주신 지메일로 안내 메일 드릴 테니까 얼른 주소랑 정보 알려주시면 제가 요 리뷰에 사용했던 BIA M2 오픈형 블루투스 이어폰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번에 또 당첨 안 되신 분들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지금 MIFO O3 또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 또 하나 공개하겠습니다. MIFO O9 커널형입니다. MIFO O9 블루투스 이어폰 리뷰 영상 촬영은 마쳤고요. 편집되는 대로 다음 주말 정도 2월 8일께 등록할 예정입니다. 그때 또 나눔 이벤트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시고요. QCY T1X 리뷰 영상은 다음으로 일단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자채널 IT공작실 기기덕후 기덕 OJ였습니다. 감사합니다.